Yes, Commander.
훈련병을 보내서 경계해놓고
Yes, Commander. Roger. I've got my eyes on.
Back in.
살짝 보내고요.
Roger. Tracking. Come get some.
Overwatching.
Huh, we've got them running.
이제 도망 못 가죠? 이왕이면 훈련병으로 딱 잡았으면 좋겠는데 경험치 먹게. 거기 있어. 됐고요.
Locked and loaded.
Overwatch, aye aye.
자, 이십오 쏴보고요. 안 맞고요.
Missed the target.
오십육. 아, 얘는 오십육을 쏘네.
Got him.
칠십 대는 안 맞추고 오십 대를 쏘는 병사예요. 다음 샷을 쏠 때 참고를 해야겠습니다.
Come get some.
어, 일단은 앞에 있던 섹토는 정리가 됐고요. 저 옆에 있는 애들 잡으러 가야죠.
Got it covered.
아웃사이더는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저기 있는 융합은 좀 탐나는데. 이거 이쪽 융합이 하나 있어서 탐나는데 가는 길이 괜찮을지 모르겠네. 살짝.
I'm moving.
아, 저 터졌구나. 아웃사이더 저기 멀리 있고요. 됐어.
I'm ready, boss.
멀리 있으면 괜찮아.
ten four.
Yes, Commander. Let's do this.
오늘의 스나이퍼는 오십 얼마를 쏘는 그런
On Overwatch.
Reloaded.
스나예요.
Roger. I have my eyes on. Shut up, listen.
쟤네 드론 같은데. 저 앞에 있는 융합 먹고 싶고요. 지나갑니다.
I'm rolling. Enemy spotted.
섹토네? 섹토가 하나 둘. 일단 섹토가 하나 둘. 드론 소리가 여기서 자꾸 났는데.
Affirmative.
가봐. 가서 에이치이 수류탄을 던지고요.
Going out.
뿜. 사 댐 이 댐 잘했고요. 어, 한 개 더. 얘도 있죠. 한 개 더.
That's affirmative.
백이야. 한 개 더.
Grenade out.
어? 잠깐만. 엄폐도 안 깨지고 노댐 노댐? 이런 더러운 사기꾼 놈들이 또 사기치네. 삼십육.
안 맞고요. 야, 이 사기꾼 놈들 이러는 거 아니야. 칠 하나 오 육 칠 하나 잡고요.
Kill confirmed.
아, 나이스. 무슨 수류탄 데미지가 이따위로 나와.
Moving out.
추가 헤드 확인하고 없으면 run and gun 가서 처리하죠.
Moving to a firing position.
Shotgun으로 섹터의 보들보들한 머리통을 그냥 팡! 이거 어디다 쏘는 거야 이거? 어쨌든 맞았고요. 되게 이상하게 쏜 것 같은데 맞았어요.
I won't make it easy for them.
드론 있는데 어디? 지구 터트리는 방 아닙니다. 지구 지키는 방이에요.
Roger, tracking.
개머리판으로 때렸습니까?
Good to go.
뭐 어쨌든 잡았다니까 잘했죠. 드론 어딨지? 일단 빠져.
Double time.
Moving to designated position.
일단 빠져요.
Reloaded.
I won't make it easy for them.
선량한 외계인 아니죠.
Oi, there's something out there.
지구를 침략해온 더러운 외계인들입니다. 선량한 외계인 아니에요. 저기 뭐가 하나 있는데, 융합이 있는데.
Heading there now.
가봐.
Alien object in sight.
가봐. 안 터지면 좋겠다. 저 먹고 싶어요. 안 터지면 좋겠어요.
I'm on it, Commander.
그래, 착한 외계인은 죽은 외계인밖에 없어요, 여러분. 자꾸 선량한 외계인 막 그렇게 개드립을 치시는데 선량한 외계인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I'm on the move.
Will do.
Hauling ass.
제가 데려오고요.
Heading out. Eyes on the prize.
Moving to Overwatch. On Overwatch.
그리고 용어를 정정을 해야 되는데 얘네는 외계인이 아니고요. 외계 괴물들입니다. 외계인으로 구분하면 안 돼요.
That's affirmative.
외계 괴물들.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Heading out.
외계인 아니에요. 외계 괴물들입니다.
Got it. Moving.
Sniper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드론 무서워서 딴 데 보내기도 좀 애매하고요.
I'm on it, Commander.
Ethereal 외계인이 아니죠.
Eyes on the prize.
외계 괴물이죠. 오케이, 안 터졌다.
I'm rolling. Got it.
짠. 여섯 개 먹고 빠져.
발렌, 쉔, 브래포드 걔네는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Good to go. Eyes peeled, Commander.
사령관이 결정한 용어를 따라야지.
You hear that?
어디서 드론 소리가 계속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융합을 한 통 먹었고요.
Let's do this.
돌격을 데려와요.
Roger that. Scanning. On Overwatch.
Overwatch. Affirmative. Aye, aye. Covering now.
분명히 드론 소리가 들리거든요. 어딨지 드론? 분명히 들리는데 위치를 모르겠네.
Heading there now.
이 번지고요. 뭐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편입니다.
Roger Dodger.
I'm on the move.
아웃사이더 옆이나 저 뒤에 숨어있을 것 같아요. 드론, 드론놈들.
On the move.
그래서 지금 sniper가 자리 잡기 어려워요.
Aye, aye, Commander.
On Overwatch.
Moving to Overwatch.
게다가 돌격병이 멀리 있기 때문에 지금 싸우면 안 돼요.
There's something out there.
돌격을 더 데려와야죠. 뛰고
Will do.
덥던 그 워쓰리는 오크 이제 일꾼들 맨날 그러잖아. 덥던 그러죠.
Affirmative.
됐고. 아웃사이더가 숨기도 하냐고요? 어, 원래는 이제 그냥 생성이 된 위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편인데 가끔은 밖에 나오는 버그가 있어요. 순간이동해서 가끔 버그가 발생할 때가 있어요.
Wilco. Eyes on target.
앞으로 살짝 나오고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저 뒤에 있네, 드론 놈들. 드론들 저 뒤에 있죠. 아, 이제는 스나가 쏠 수가 없고요. 저 엄폐가 터지나? 터지는 엄폐인가?
Yes, Commander.
자, 가서 하나 던지고. 던져. 여기 엄폐물이 터지면 좋겠는데 안 터지면은 어, 돌격병이 들어가야 돼요.
Bombs away.
돌격병 막 뛰어가가지고 억지로 이제 때려잡아야 되는데 잘 안 터질 수도 있어요.
Heading out.
안 터진다 이거. 안 터진다. 에이씨. 이런 돌격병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Suck on this!
이 댐 삼 댐 나쁘지 않고요. 문제는 에이피를 던질 자리가 없는데. 에이피까지 딱 던져보고 싶은데. 던지려면 들어가면은 뒤에 있는 어, 드롱드롱 애들 나고요. 안 좋아. 얘 지금 잡아야 되는데. 제 드롱이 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있는데. 아니에요. 그 돌격병 목소리가 좀 그렇다고. 계속 돌격병 목소리 이야기하고 있었죠. 얘 목소리 좀 이상하다고. 삼백칠십 달러? <laughs> 그럴 수 있지. 연막이 없어요. 아, 얘한테 연막 하나 있네. 그러면은 돌격 들어갑시다.
Stick and move.
고.
Stick and move.
가서 처리하고 연막 좀 깔아주고 그래야겠네. 사십인데 뭐 안 맞을 것 같고요. 딱 이렇게 던져가지고 우리 돌격병만 연막을 받을 수 있게 던지고요.
Cover going out.
해놓고 들어가. 이제 가.
Orders confirmed. On the move.
촉수가 날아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깔았어요 미리.
Clear to engage.
촉수 때문에. 십일. 그렇지, 피했고요.
Incoming over here.
얘를 잡고,
No longer a threat.
아, 이제 저게 문제인데. 가깝죠. 좀. 좀 가까워요. 시야 나오고, 여기는 시야가 안 나오고. 여기서 경계해 놓고요.
Moving. Eyes peeled, Commander.
스나이퍼도 살짝 이동해보고요.
Moving.
오지마! 오지마! 날아올라서 위로 이십팔. 안 맞고요.
Damn it, missed the target.
두 번. 잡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심지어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되게 좀 애매해요.
짧고요. Sniper는 시야 안 나오고요. 삼십육 아래 위. 그렇지. 이뎀 좋고요. 사십 위 아래 위 아래 위. 그렇지. 자, 일단 위에 떠있는 애 잡았고요.
See you in hell.
Okay, boss. Overwatch, aye aye. Heading there now.
데려와. 얘 살짝 빼고요.
Okay.
부두교 창시자 아닙니다.
Okay.
오케이.
Get some.
자, 착륙 좋고요. 이십칠 안 맞고
Alamak, miss.
착륙 한번, 다시 두 번 도망가고요. 아, 제가 또 질질 끌어. 도망다녀요.
Good to go.
어딜 도망가. 시야 안 나오고요.
I'm back in the fight.
이러면 또 sniper 시야 계속 안 나올 텐데. 에이씨.
Hauling ass.
내려가.
Roger that. Scanning.
지금 sniper 시야 안 주려고 도망다녀요.
Aye, aye, Commander.
I'm on it.
Reloaded. Roger. I've got my eyes on.
옆에 있고요.
Quiet. Did you hear something?
일단 시야를 잡아서 쏴야 되는데 살짝
Rolling.
안 보이고요.
Rock and roll.
아우, 더러운 놈이 자꾸 도망다녀.
Rolling out.
푸카하케카카님 안녕하세요. 아이, 도망다녀 비겁하게.
I'll keep a lookout, Commander.
Let's rock.
됐고요.
What was that?
지금 저 정면에 있는데.
Aye, aye, Commander.
짠. 삼십구 아래 위. 그렇지. 비뎀 때리고요. Sniper도 칠십일 아래 위 아래 위. 아, 야, 칠십일을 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Target's still up.
에이씨, 멍청한 저격병.
On my way.
칠십일 퍼센트 저러고 있어.
Roger. Tracking.
일단 뛰어요.
Orders confirmed. Moving out.
Moving to Overwatch. Okay.
On Overwatch.
Got it covered.
자, 저쪽에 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sniper 시야 안 나온 곳으로 도망가고 있죠? 두 번. 아우, 진짜 시야 장난질 정말. 이러면 안 돼.
Heading to that location. Overwatch. Roger that. Roger. Got my
Got it
My shield
eyes on.
covered.
들어와.
That's affirmative.
저쪽 옆으로 갔네요.
Got it covered.
Roger that. Come scanning.
Yes, boss. I'll take care of it.
들어와.
What was that?
안 들어와요. 네, 케이제국이님 안녕하세요.
I'm on it.
On Overwatch. I'm on it.
Overwatching.
제가 좋아하는 맵은 좀 없진 않아요. 아주 없진 않아요.
What was that?
그 바는 좋아합니다. 바. 근데 미션에 따라서 틀려요. 어떤 미션에서는 좋고 다른 미션에서는 좀
Overwatch. Aye, aye.
Overwatching.
별로고 그런 맵들이 있어요.
Come get some. Roger. Got my
Roger that.
미션별로 좀 하기 편한 맵이 있고 아닌 곳이 있고 그런 거죠.
Scanning for hostiles.
캠은 약간 상태 안 좋아서 업체에 보냈어요.
Shut up. Listen.
아이, 더러운 놈이 안 들어와. 우리가 먼저 가면 손해보는데 이거.
I'm on it, Commander.
짠.
Moving to position. Aye, aye, Commander.
자, 대기해놓고요.
On Overwatch.
Roger that. Scanning.
Eyes peeled, Commander.
Affirmative. I'll keep my eyes open.
There's something out there.
바로 앞에 있던 애가 옆으로 빠지나? 이리 오라고. 아, 나 정말 시야 장난질. 에이피가 얘한테 하나 있죠. 던져. 자, 요렇게 던지, 던지고요. 던져.
Fastball special.
이 대. 딸피 남았죠? 어, 얘가 에이피 던져서 마무리가 되나?
Position confirmed.
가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던져.
Grenade out.
별것도 못할 놈이 계속 저기서 시간만 끌어.
All mission objectives complete.
자, 일곱 마리였고요. 미션 끝.
살아보겠다 숨는 귀여운 드롱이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An exemplary performance. Let's hope all of these operations go as smoothly as this one did.
자, 공공일, 얘는 공공일이죠. 조용해봐 발렌. 부동심을 찍고요. 육육육 병사 됐고요. 다음에 저격병 칠십칠 저격병 팔십삼은 팔십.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훈련병이 네 명이죠. 자, 이것저것 집어왔고요. 일단 팔 것 좀 팔고요. 캠 상태 안 좋아서 업체에 보냈어요. 자, 백사십삼 원. 이백 원이 딱 넘었죠. 작업실, 굴착, 발전기 지어야 되고, 승강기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비행기도 살 수 있는데 일단 비행기부터. 비행기 여섯 대 채우고, 병사는 훈련병을 받아놨습니다. 훈련병 여덟 명 받아놨죠. 됐어.
Excavation complete.
자, 외계 생물학 끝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삼월 달에 나올 수 있는 뭐야 이거?
Commander, we're detecting a new contact, much larger than anything we've previously encountered.
누구야 이거?
I recommend we scramble our best-equipped fighters if we're going to engage that ship.
유에프오는 웬만큼 다 나왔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큼 저공이 하나 나왔고요.
We're in pursuit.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은 같은 질문 계속해요, 시청자분들이.
Disengaging.
그래서 지금 캠을 업체에 보냈다는 얘기를 어, 방송 두 시간 이십 분 했는데 한 삼십 번 한 것 같아요. 방송을 지금 두 시간 이십 분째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같은 얘기를 삼십 번도 넘게 한 것 같아요. 이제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좀 어우 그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그런다 싶을 거예요 아마. 자막을 써놓을까? <clears throat> 근데 자막 써놔도 물어봐요. 자막을 해놔도 물어볼 사람 또 물어봐. 자막 안 보거든. 자막을 안 읽어봐요. 일단 자막은 띄워놓겠습니다. 네, 좀, 어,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안 하신 분들이 좀 있나봐. 저 유에프오는 지금, 어, 보통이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돼요. 납치 떴고요.
Commander, we have multiple reports of new abductions in progress.
브라질의 만능,
The locations are marked on the hologlobe.
도심지의 만능. 자, 일병이 두 명이 있고요. 어, 아직은 이등병들 키워야 돼요. 자, 진급부터 해놓고 갈게요. 진급을 일단 하고.
자, 육사에 마이너스 이, 육삼에 일, 육공에 일사. 일단 육공에 일사 돌격병하고요. 네, 미르랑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세요. 잘 자요. 체력 사에 달리기 십사에 육십삼 좋고요. 제가 생각하는 훌륭한 사령관의 자질은 끈기가 있어요. 끈기. 끈기가 있어야 되고요. 성급하면 안 돼요. 성급하면 안 돼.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그런 타입이어야 돼요. 그래야지 어, 좀 이 엑스컴을 이끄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얘는 기술병하고요. 아니야, 육삼은 지금 육삼이 좀 잘 쏘는 편이죠. 이 와중에는. 그나마 육삼이 좀 잘 쏘는 편이야. 기관을 하고요. 육오만 넘겨줘. 육칠 다행입니다. 다음에 얘도 육오만 넘겨줘. 더는 안 바래. 육오만 넘겨줘. 육팔 오. 다행히 기관병들 성장을 좀 잘했네요. 육칠, 육팔 이렇게 됐네. 잘했어. 이 정도면 훌륭해. 다음에 육사에 마이너스 이는 얘는 스나는 안되고 정찰로 또 하겠습니다. 정찰로 또. 운 좋으면 칠십, 은 육십칠 됐고요. 소총잡이님 안녕하세요. 자, 오십구에 마이너스 사 굉장한 찐따가 하나 있고, 나머지는 이제 육십사가 하나 있고요. 육십일, 이, 삼이죠. <laughs> 아우, 남은 훈련병들 썩 마음에 안 들어. 자, 납치활동 가겠습니다. 브라질의 많음 도심지고요. 육십구 스나, 육십팔 스나는 일단 접어둘게요. 케이크 육 일 지났다고요? 육 일 지난 케이크? 보관은 어디다 했어요? 이제 어디에 보관했느냐가 좀 문제죠. 아, 도마의 도마도님 물어보는 거 봐요. 캠 어디 갔냐 물어보잖아. 자막에 있어요. 냉장고에 넣어놨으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냉동은 안 돼. 냉동에 넣으면 안 되고 냉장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육십구, 육십팔 스나는 아, 지금, 지금 키워야 되나? 육십구 스나 들어가고요. 다음에 많음이니까 로켓을 한 명 넣겠습니다. 로켓 하나 넣고 나머지 훈련병.
어, 라코님 저 같으면 먹었어요. 저 같으면 그 정도 먹을 것 같아. 이제 다른 분들은 안 먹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정도는 먹어요. 괜찮아 그러면서. 어, 남은 훈련병들 상태가 너무 좀 메롱한데. 아우 시원찮아. 특히 호구병사에 어떡합니까 이거. 호구의 마이너스 사는 얘는 진짜 노답인데 이거. 가 일단 데려가. 자, 일단 레이저 조준기를 달아서 칠십삼을 만들었고요. 로켓 하나 넣고요. 다음에 훈련병 육십사. 일단 얘는 구급 하나 넣고 수류탄을 주고, 다음에 얘는 육십이. 아, 총은 참 못 쏴요. 육십삼. 섬광? 그래, 섬광 하나. 그리고 나면 이제 <laughs> 얘도 상태 좀 안 좋죠? 연막 주고요. 구급이 몇 개 있지? 구급이 하나, 둘. 섬광 하나, 연막 하나. 어, 구급 두 개. 두 개로 갑시다. 이렇게 가죠. 이 방어가 낮은 거는 이제 반엄폐가 방어도 삼십이고요. 완전엄폐 사십오거든요. 거기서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얘가 완엄에 들어가면은 일반적인 병사는 사십오의 방어를 갖고 회피율이 사십오가 생기거든요. 근데 얘는 사십일만 생겨요. 자, 이렇게 갑시다. 훈련병이 넷, 로켓 저격, 도심지의 많음.
Touching down.
갑시다.
Brazilian authorities have requested our help, so that's where we're going next.
일단 맵은 조금 어... 상가죠, 상가.
Current updates from the ground indicate the aliens are moving within the city limits.
이 맵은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We should get down there and secure the area as quickly as we can.
엄폐가 특히 처음 starting 엄폐가 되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Central, Big Sky in position on approach of the abduction site.
일단은 아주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은 자리네요.
Strike one is awaiting drop clearance.
Copy that, Big Sky. Strike One is cleared to engage hostile targets.
완전 이상한 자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은 자리도 아니에요.
Watch your backs out there, people.
왜냐하면 여기서는 싸울 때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벌써 세 팀이 포위망을 구축하고 있죠. 헤이,
Иду.
만만치 않은 자리야.
Renne.
Voy.
Спешу.
Got it.
일단 데려오고요.
Got it covered.
Смотрю в оба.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시원할 것 같다고요? 녹차 라떼 같이 생겼는데 뭐가 시원합니까? 한 개도 안 시원해. 그리고 지금 저 앞에 집 안에 있나? 이게 집 안에 있는 건지 밖에 있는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 구조물 여기 있고, 여기 한 팀이 좀 위치가 애매한데? 이 안에 있는 것 같아. 안에. 안에 있는 것 같아. 밤사람님 안녕하세요.
Направляюсь на точку.
Moving out.
그리고 스나이퍼를 일단 보내고요. 로켓을 이쪽으로 보낼까?
In Bewegung.
Position confirmed.
Roger, I've got my eyes on.
Держу сектор. Я в пути.
자, 대기해놓고요.
You hear that?
이제 이 바둑판처럼 보이는 거는 우클릭을 해가지고 드래그 하다 보면 보여요. 이제 이동할 수 있는 타일을 보여주죠. 우클릭으로. 옆에 애들이 지금 안 튀어나오면 좋겠는데. 얘네가 안 튀어나오면 바로 여기 앞이랑 싸우면 되거든요. 멀렁님 수면방송 한다고요? 자고 있어요? 명치충 렉사르님, 내 놈을 추격해주마. 백만원 후원 고마워.